9월 12일 흐렸다. 아침에 충청수사 및 두 조방장을 청해 같이 아침밥을 먹고 늦게 끝내고 돌아갔다. 저녁에 경상수사와 우후 및 정항이 술을 가지고 와서 같이 이야기하고서는 밤이 늦어서야 헤어졌다. 해설. 아침에는 충청수사 및 두 조방장과 함께 식사를 하며 논의를 이어갔다. 저녁에는 경상수사와 우후, 정항이 방문해 술을 함께하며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었다. 이는 군사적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전쟁 속에서도 인간적인 유대감을 다지는 자리였을 것으로 보인다. 9월 13일 맑다. 다락에 기대어 혼자 앉았으니 마음이 불편하다. 해설. 이날은 특별한 사건 없이 조용히 보내며 혼자 사색에 잠긴 모습이 기록되었다. 전쟁 속에서 지속되는 긴장감과 피로 그리고 고민이 많았을 것으로 보인다. 9월 14일 맑다. 저녁 나절에 나가 공무를 봤다. 우수사, 경상 우수사가 같이 와서 이별하는 술잔을 들고서 밤이 깊어서야 헤어졌다. 수사 선거이와 작별하며 준 시는 다음과 같다. 북쪽에 갔을 때도 고락을 같이 하고 남쪽에 와서도 생사를 같이 하는구나. 오늘 밤 이달 아래 한 잔을 나누면 내일이면 우리 서로 헤어져야 하리. 해설. 우수사 및 경상 우수사와 함께 이별을 앞두고 술을 마시며 아쉬움을 나누었다. 또한 수사 선거이와의 작별을 기념하며 시를 남겼다. 이순신이 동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전장에서의 이별이 흔했음을 보여준다. 9월 15일 맑다. 수사 선거이가 와서 아뢰고 돌아가는데 또 이별의 잔을 들고 나서 헤어졌다. 해설. 전날에 이어 수사 선거이와의 이별이 계속되었다. 전장에서 함께했던 동료들과의 작별이 잦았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쉬움과 정을 나누는 모습이 반복되었다. 9월 16일 맑다. 나가 공무를 봤다. 장계를 봉하는 것을 감시했다. 이날 저물 무렵 일식이 있어 밤이 되어서야 밝아졌다. 해설. 공무를 수행하며 장계를 봉하는 과정을 감독했다. 또한 이날 일식이 발생하여 낮이 어두워졌다가 밤이 되어서야 다시 밝아지는 현상이 있었다. 이는 군사들에게도 심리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 9월 17일 맑다. 식사를 한 뒤에 서울에 편지를 써 보냈다. 김희번이 장계를 가지고 나갔다. 유자 30개를 영의정에게 보냈다. 해설. 서울로 편지를 보내며 장계를 전달했다. 또한 영의정에게 유자 30개를 보내며 정중하게 예를 표했다. 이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정치적 관계를 고려한 행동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9월 18일 저녁 나절에 조방장 정홍운이 들어와서 같이 이야기했다. 해설. 조방장 정홍운과 군사 관련 논의를 했을 가능성이 크다.